예제 십 번 봅시다. 다음 부등식을 풀어라. 자, 일 번. 좌변과 우변 비교했을 때 사, 이, 백이십팔 모두 이의 거듭제곱이네. 일단 좌변, 우변을 둘 다 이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을 해볼게. 사는 이의 제곱이고 루트 이 엑스제곱은 이의 이분의 엑스제곱이네. 백이십팔은 이의 칠 제곱이기 때문에 이의 이분의 칠 제곱 이렇게. 자, 좌변 비교했을 때 밑이 같은 거듭제곱끼리의 곱셈이기 때문에 지수끼리 더한다. 그래서 이 플러스 이분의 x 그리고 이의 이분의 칠 제곱. 자, 좌변 우변 둘 다 비교했을 때 밑이 이로 일보다 크다는 걸 알 수 있지. 그렇기 때문에 전체값의 대수관계가 지수들의 대수관계랑 일치한다 이렇게. 그래서 이 플러스 이분의 x가 이분의 칠보다 크다. 그래서 x는, 음, x는 삼보다 크다가 되겠지. 이렇게. 이 번 봅시다. 이 번도 마찬가지로 팔십일, 삼, 삼 모두 삼의 거듭제곱이기 때문에 아, 삼, 아, 삼의 제곱이기 때문에 삼의 거듭제곱으로 세 변을 모두 표현해 볼게. 그럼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이기 때문에 삼의 마이너스 네 제곱이 될 것이고 삼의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그리고 삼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되겠지. 밑이 삼으로 일보다 크기 때문에 지수의 대수관계가 그대로 유지가 된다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. 그럼 세 변에 모두 마이너스 일로 나눠주면 x는 사분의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. 이렇게 x의 범위 구할 수 있겠지.